안녕하십니까. 오늘은 엽면 시비 2차, 저희가 딸기밭에 1차를 하고 지금 2차 한 후에 딸기밭입니다. 지금 꽃이 맺혔을 때 저희가 한번 방제를 한번 하거든요. 방제를 하고 지금 벌들이 와서 수정을 지금 하고 있는데요. 마지막 수정 끝날 쯤에 꽃이 한두 개 남았을 때 또 병충해 방제를 한번 더 해야 됩니다. 지금 완전한 개화는 아니고요. 아직까지 개화 중입니다. 지금 다 꽃망울이 이렇게 맺혀서 지금 두 종류를 심고 있는데, 한 종류는 완전히 피었고 지금 한 종류는 아직 피고 있는 상태입니다. 한 일주일 후면 꽃이 다 마무리 되겠죠. 그때는 이제 한 번 더 방제를 하고, 이 같은 땅에 심어도 딸기나무가 큰 것은 보시다시피 저보다 키가 큽니다. 이 뒤에 보면 저희가 좀 크게 수령을 했고, 또 땅의 지역이 점질토라든가 하면 나무가 좀 작아질 수 있지만 보통은 수령이 이 정도 크기가 됩니다. 그러면 열매도 많이 오고, 3차 이제 엽면 시비가 한 번 더 남았는데요. 잘 키워서 또 많은 열매로, 또 저희가 튼실한 열매로 또 저희가 상품화 돼야 되니까 일단 수정이 끝날 때까지만 살충제나 이런 거 치서는 안 되고요. 마지막 잎이, 꽃잎이 이제 질직이 한두 개 남았을 때 한 번 더 방제하시고, 그리고 6월 달에는 5월 말 6월 초는 저희가 수확을 본격적으로 하게 됩니다. 그 사이 동안에 지금 하는 일이 밑에 보면 신초들이 나오는데 지금 개방을 해서 좀 살려줬다가 일정한 것은 장마가 오기 전에 옮기든지 아니면 가을에 옮기고, 좋은 신초들은 하나만, 한 대만 살리고 나머지는 저희가 제거를 할 겁니다. 지금 보면 신초들이 지금 여기 뒤로 조금만 더 볼까요? 지금 신초가 많이 올라와 있거든요. 세력이 큰 게 지금 보면 여기 두 개, 세 개 올라와 있는데 이 중에서 큰 거 하나만 살리고 제거를 해서 원래 저희가 1m든 80이든 또 저희가 가지치기를 하게 됩니다. 지금 보면 저희는 이 땅은 작년에 했기 때문에 요 열매와 열매의 간격이 좁아요. 노령화되면 노령화될수록 이 간격이 넓어진다고 하는데 저희는 충분히 이제 좋기 때문에 열매는 많이 옵니다. 오늘 2차 엽면 시비와 그리고 저희가 신초 작업을 마무리하면서 영상 또 올릴게요. 다음에 3차 시비 그리고 나머지 본격적인 시비 때 다시 한번 열매할 때 다시 한번 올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